납품 취소된 미개봉 제습기를 언박싱하고 리뷰합니다. 기대해도 좋습니다. 5위입니다. 캐리어 1등급 클라윈드 20L 제습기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미개봉 새 제품으로 강력한 제습 능력을 자랑합니다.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씽크에어 제습기 12L DL30F 쾌적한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. 강력한 제습력으로 눅눅함은 안녕. 21% 할인된 특별가격 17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쾌적함을 만나보세요. BAS 저소음 무드등 미니 제습기가 59% 놀라운 할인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1.5L 용량과 펠티어 방식으로 더욱 산뜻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감성적인 무드등 기능까지. 2위입니다. 위니아 제습기 EDH10HNW(A) 10L 33% 할인된 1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필수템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장만하세요. 1위입니다. 쾌적한 공간을 위한 필수템. 닥터호스 코웨이 제습기 케어스 APD-0514B 호스. 제습 효과를 더욱 높여줄 거예요. 합리적인 가격에 지금.